안녕, 산들TV의 산들이에요. 오늘은 바로 마크 생존기 19탄을 찍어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야, 영상 진짜 오랜만에 찍는다. 철. 지금 몇 개지? 철? 자, 두 개 있어요. 하나, 세 개, 네 개? 뭐야? 이거 그거 아니야? 희귀품 최고. 다이아 같은 것만 그렇게 주는 건가? 이렇게? 다이아 없나? 솔직히. 시작하자마자 다이아를 찾는 산들TV, 산들TV. 시작하자마자 다이아를 찾는다. 아, 그래. 석탄이나 캐야겠다. 석탄 그 이상 그 뭐지 그 39개. 딱 50개 캐가죠. 50개. 제가 이거 마크 진짜 오랜만이다. 어떡해요. 51, 52, 53, 54, 55, 56, 57, 59, 60, 64. 이 정도만 캐가자. 일단은 하나 올라가는 거는 돌았죠. 잠깐만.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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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잠깐만. 잠깐만. 여기 뭐 있지, 근데? 잠깐만. 아우, 이거 진짜 너무 오랜만이야. 여기 너무 봐봐. 동물 뱃을 쓸데없는 것만 있네. 전고라. 점점점 쓸데없다 다. 나는 이 무한불화살이면 됐다. 이제 난 딱 64세트 했네. 일단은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여기 침대 없어? 잠깐만. 다 튀었나, 여기 있는 주민들? 안되겠다. 나시더라요? 주민들이 좀 만나가지고 이거 석탄 한 몇 개 얼마 받을 수 있냐고 물어봐야겠다. 여기는 동물농장. 여긴가? 여기 어부집인가? 아니다. 여기 왠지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 당신! 나는 멍청이. 얘 누구냐? 얘는 그 거래 안 되나? 쓸데없는 건 버린 다음에 방금 뭔 일은 못 본 것입니다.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아, 농부 쓸데없지만 우씨, 아니, 농씨, 본 적 있나? 아, 본 적 없다고. 알겠네. 부다다다다다다다 부다다다 부다다다다다다다다 부다다다다 부다다다다 부다다 다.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아, 그때 여기 또 계속 가둬져 있었나, 걔네들? 확인을 못 해봤네, 내가. 아, 그때 풀어줬었나? 아, 풀어줬다, 풀어줬다. 분명 여기 있을 텐데. 설마 직업 변경된 건 아니지? 설마? 저 어디 갔냐? 어? 걔네 진짜 어디 갔냐? 안 되겠다. 소환을 해야겠다. 소환술! 엽! 엽! 야, 주민 spawner 소환술! 주민 spawner 소환. 집어넣어! 자! 자! 너 지금 뭐야? 도서관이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야, 잠깐만, 잠깐만, 좀만 기다려. 자, 어부야? 너 누구야? 너 누구냐? 얜 누구냐? 거래 안 되냐? 얜 100% 어부고. 어? 갑옷 제조자, 오케이. 오케이, 4개 정도 있고. 한 대, 잠깐만, 좀 옆으로 치워놓고. 에메랄드 많이 부족한데. 잠깐만, 갑옷, 잠깐만, 너 착한 가격이냐? 잠깐만요, 잠깐만. 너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철갑옷사. 네가 좀 더 괜찮다. 아, 철 4개니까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나 블록 같은 거 있나? 오케이. 잠깐만. 제발 넌 조금만 기다려봐.
오케이. 조금만 기다려라. 무한히 붙은 활, 엽. 하나밖에 없네. 에메랄드가 딱 하나밖에 없네. 어떡하지? 에메랄드가 딱 하나인데. 에메랄드 좀 많이 벌 수 있는 직업 같은 거 없나? 농부씨 뭐 삽니까? 내가 책장에 많았었나? 아, 맞다. 여기 성직자 집 같은데? 점토상인 집인가? 뭐가 갈 수 있지? 갈 수 있는 새가 없구만. 이 사람은 농부, 이 사람은 이렇게 되네. 응? 응? 이 사람 왜 2레벨이지? 호박 6개 하나? 응? 농부, 당신!
아, 무슨 여기는 감자 당근밖에 없어. 아니다. 그럴 바엔 내가 농사를 지어야겠어. 일단은 처음에는 그래. 나 밀농사 50개 가자! 아, 이거 엄청 안 나오네, 씨앗이. 무슨 극한의 확률이냐? 극한의 확률인가? 거의. 일단은 여기 씨앗이 있나 집에? 그때 그 쓸데없는 거 다 버려놨는데. 씨앗이 오케이, 13개나 있다. 일단 13개로 시작해가지고 26개 뭐 그렇게 좀 증발시켜야겠다. 아, 근데 여기서 나 감자 농사 짓는단 말이야. 감자는 어디서 구하지? 감자 어디서 구하냐? 아, 진짜 감자. 당근 농사 필요 없는디. 감자. 나에게 감자가 필요하다. 감자. 이 방법은 안 쓰려고 했는데. 아니다. 그냥 밀농사 하나 지을까? 아, 근데 이 사람들은 다 감자 받는단 말이야. 그래서 최대 50개 받아야 돼. 응. 밀은 26개나 있네. 밀은 엄청나게 넘쳐나는데 감자는 하나. 저기요. 여기 내 집이라고. 니가 자는 곳이 아니야. 아, 나 이거 감자는 어디서 구하죠, 여러분? 마크에서 주민 말고는? 근데 여기 감자 농사하는 사람은 없단 말이야. 잠깐, 이건 다 당근이고. 밀이나 당근은 이란 말이야. 다 밀, 당근. 응? 난 씨앗 필요 없다고. 난 당근이, 아니, 당근이 아니라. 근데 나 그때 당근은 어떻게 얻었지? 당근 농사하지 않고. 아, 상자에 있는 거 털었지.
내가 그때 상자에서 분명 털었었어. 그냥 지금은 감자 상자에서 털었어야겠다. 차라리 이게 5개 정도 있으니까 호박 한 줄, 수박 한 줄, 당근 한 줄, 뭐지? 밀 한 줄, 그리고 그 뭐지? 퍼피? 퍼피인가? 아닌데, 퍼피는 그거고. 아, 그 뭐지? 그 이상한 보라색 자옥무? 마크에 자옥무 없는데. 아니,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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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응. 와, 빵이다. 아니다. 차라리 이걸 민원으로 빵을 지은 다음에 이 마을에서 이사를 가자. 그게 낫다. 이 마을도 꽝이야 무슨. 죄송합니다. 다른 마을 없나? 마을을. 진짜 나 아무것도 없잖아. 안 되겠다. 그냥 나 씨앗 심어야겠다. 씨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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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앗. 씨앗, 씨앗 이거지? 여러분 잠깐만요. 씨앗, 아니, 괭이 좀 만들어 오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뭐하고 왔느냐? 당 충전하고 왔습니다. <laughs> 일단 괭이를 돌로 만들게요. 일단 거기 가가지고. 집 가가지고 집. 근데 빵도 만들겠다. 빵.
아, 황금 삽에 붙어있어. 아, 철삽 보이지 않나요? 응, 철삽이 보여. 응, 이거 철삽. 아, 잠깐이지만 엄청 느리게 보면은 철삽 보이겠네. 응, 근데 막대기가 없네. 아이고. 이렇게 한 다음에 빵 많이 차네? 이거? 야, 양동이 없나? 만들어야겠네. 그 여기 분명 바다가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한 다음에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하자. 일단 물을 먼저 뜨고.
힘들다. 헤드 샷! 보통 다 한 방 끝이라니까. 아니다, 차라리 무한으로 만든 다음에 무한으로 풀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한 다음에, 아니 대체 왜 우리 아. 이거 바로 끝내야지. 우. 역시 무레임은 대단해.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해야겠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여이여.